왜 저래? 왜 저래? 아, 진짜 미치겠네!
영영번 너 누구야?
노담비입니다.
알았어. 영이 번 앉아.
예!
영이 번 뒤돌아.
예!
영이 번 너 누구야?
구 알라입니다.
됐어, 앉아.
예!
영삼 번 앉아.
예, 반장님.
영삼 번 뒤돌아.
예, 반장님.
너 누구야?
안녕하세요. 반 토랑입니다.
그렇지. 영사 번 마지막 너 누구야?
노이즈입니다.
그래, 백노을입니다.
예, 갑시다.
예, 반갑습니다.
가자고.
얘들아, 근데 우리 스마일 찍어야 되는데. 어, 여기 있다. 뭐야?
아니야, 스마일 불 꺼야지 나와.
얘 찍으라는 거 아니야?
아닌가 봐.
아니야, 아니야. 그 허공에 떠다니는 애 있어.
뭐 잘 찾아왔다.
테이프 찾아야 돼, 테이프.
여기.
어, 괴물, 괴물, 앞에 괴물 있어, 괴물 있어. 야, 우리 저 카메라에 담자.
아이, 미친! <laughs> 미친놈 아니야, 저거. 아이, 왜 부는데? 휘파람을. 정신 나간 놈 아니야, 저거.
그만 보라!
야, 쟤랑 떨어져, 쟤랑 떨어져.
원래 이렇게 어그로 끌어보는 거 아니야?
죽을라면 너나 죽어.
<laughs>
아니, 누가 어그로 끌었어? 얘들아, 이쪽에 숨는 곳 있어.
호랑이랑 홍시는 어디 갔을까?
글쎄.
살아있겠지.
아, 못 찍었다. 아깝다.
어.
아! 나이스. 우리 비디오만 찾으면 된다.
찍었다, 찍었다. 비디오만 찾으면 돼.
너울아, 왈라야, 홍시야, 담비야. 어, 홍시야. 어, 나 숨어 있었어. 아, 거기 있었구나.
야, 야, 다 숨어, 다 숨어.
내 뒤에 있었어, 내 뒤에 있었어, 내 뒤에 있었어, 내 뒤에, 내, 내, 내 뒤에, 내 뒤에, 내 뒤에. 아이씨, 아이씨, 나 여기 있으면 너 아무것도 못하지. 너 아무것도 못하지. 얘들아, 괴물 나한테 있어. 너희 가. 괴물이 너한테 가. 난 어떡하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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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비디오 다 찾았다.
잘 찾네. 그래?
이제 엘베 타야 되나?
어, 엘베로 가?
근데 엘베 어 그러네, 엘베 타는 거야.
엘레, 엘리베이터 가자, 엘리베이터.
엘베로 가래.
저쪽일 것 같아.
가자 가자.
어?
야, 너네 길을 알아?
야, 저기 엘리베이터 누구 타 있는데?
야, 너 누구야?
<laughs>
나, 나 홍시야.
야, 토랑이네?
얘들아.
토랑이는?
야, 토랑이 내, 내 옆에 숨어 있었는데 거기 앞에 괴물이 지키고 있었거든?
어.
토랑이 근데 살아있을 것 같은데? 거기 안 나왔을 것 같은데?
그래? 그냥 가자.
응. 어?
한 명 정도는 뭐.
<laughs> 조금만 기다려보자. 이거
호랑아! 없어?
토랑
없는 것 같아.
반토랑!
아니 멀었 멀다고 토랑.
야, 살아는 있네. 이거 보니까 이거 다섯 명 있는데 두 명 찾다는 거잖아.
아, 그래?
가보자. 야, 살아있는데.
어, 야, 야, 목소리 들린다.
범인.
<laughs>
토랑아!
<laughs>
어, 다행이다. 덕분에 너무 안전했지, 뭐야.
얘들아, 뒤로 와, 뒤로.
다행이다. 아,
어.
나 음료수도 두 개나
바운스, 바운스,
어머머머.
있어.
두근대.
예.
들킬까봐 겁나.
예.
예이. 어? 나 떨어졌어! 왜?
어머, 어머, 뭐야? 정신이 차려졌어.
쓰레기네.
근데 여기는 목표가 뭐야?
야, 왜 우리 둘만 있어?
어?
야, 왜 하필 우리 둘을 붙여놔?
그니까 야, 우리 쫄보즈인 거 소문나?
야, 밝은 데로 가자.
야, 너무 어두워, 너무 어두워. 아! 내가 물었구나, 내가 물었구나.
야, 너 봤어?
어어어.
야!
아니, 조명 켜려다가 우리 이 선 따라서 가보자. 바닥에 선 보이지?
야, 근데 나 여기서 너가 혼자 죽으면 더 무서울 것 같아.
에이, 우리 같이 살면 되지.
더라도 내가 먼저 죽을 것 같아.
제발 그러지 마.
이게 뭐야?
<laughs> 왜 저래? 왜 저래?
저를 먼저 죽여주세요.
아니야. 아!
아?
오, 나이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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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리 다 살아났어.
뭐야?
가자, 일단.
백업 생성기를 수정하래. 다섯 개나.
백업 생성기.
그래, 알았어. 같이 다녀보자.
뭐야?
불 꺼졌어. 야, 자꾸 어그로 끌지 마, 누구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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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요, 요거 같아,
아, 나
아니, 내가
요거.
creeper는 부러워.
조명을 트...
요거 같아.
와, 이건가? 이거, 이거?
아, 저기 올라간다. 게이지 찬다. 여기 이, 이 기계에 다시 시작 중 게이지가 올라가고 있거든? 야, 떼면 안 되는 것 같아, 중간에. 떼지 말자.
얘들아, 빨간 사람이 자꾸 돌아다녀.
켜졌다, 켜졌다.
그 빨간 사람 그쪽으로 갔는데?
야, 여기 또 있다, 여기 또 있어.
그래, 길게.
여기, 여기, 이거, 이거를 눌러야 돼.
뭐?
아, 불 꺼졌어. 얘들아, 누르고 있어, 나는.
내가, 내가 잘 살펴줄게.
응.
오,
소리지 맞추는데?
오.
야, 야, 이거 조명 비추니까 도망가는데?
쟤네들은 뭘까?
오지마.
개웃기다. 도망가는 꼬라지가 너무 웃긴데?
오지마!
거의 다 했어, 거의 다 했어.
까자, 이 빨개 벗은 놈아.
오지마, 이씨.
아, 됐다.
됐다, 됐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얘들아, 주변 잘 보고 다녀. 쟤 개 빨라.
이번엔 그럼 내가 이거 주변 볼게.
응.
어.
근데 지금 불사기
생각보다
연락 여기 봐줘.
없어서 안 올걸?
빠르네. 응.
어?
거의 다 됐다, 거의 다 됐다.
나 왜 누웠어?
물 죽었어?
됐어, 됐어.
얘들아, 나 누웠어.
어? 정신력 때문인가 봐.
어?
어? 근데 이제 없는데?
붕대가 없는데?
얘들아, 날 두고 가지 마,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이성적으로 판단해.
붕대 찾아봐야 돼, 붕대.
버릴 건 버려야지.
얘들아, 날 두고.
가자.
너라! 너 친구한테 그게 할 말이야.
아니, 얘들아, 지금 이렇게 위험한 상황 속에서 이런 거는 낙오자야.
나 너희들 친구잖아.
<laughs> 미안하다. <laughs> 어.
그래. 어, 나 진짜 심장이 막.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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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미친 거 아니야. 홍시. 아, 홍시만 보다가 나도 죽었네. <laughs> 아이씨. 어? 어? 어?
어, 오지마.
잘한다.
오지 말라 했어.
이거 애들 어떻게 살리냐? 너라, 너가 나 해줄 수 있어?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어?
나 F라도 누르고 있을게.
너무 마음 아프다.
지금 너 누르고 있는 거야?
이것도 또 가능은 하구나. 어. 됐다.
됐어?
하나만 더 찾으면 돼, 하나만.
내가 도움이 됐다니 기뻐.
얘들아, 미안해. 너희를 두고 가서. 너라 일로 와, 가자.
어.
잘가.
가, 이씨.
가라. 팍스.
그만 와라, 이씨.
가.
안 하려고 했다, 이씨.
어, 이 시간에 나 할까?
새끼들.
괜찮을 것 같은데.
어, 어. 어? 나 죽었어.
이런 안일함이 날 죽이는 걸까? 너 죽었다고?
나 미안해.
친구 살려야 된다고. 나 혼자 못 간다고. 붕대다. 너울아! 너울아, 내가 널 위해 붕대를 가져왔어.
어, 고마워.
그래.
됐다 됐다. 일로 가자 가자 가자. 저긴 것 같다. 저기다.
어, 저기 같아, 뭔가.
응.
레벨 끝내기.
아싸.
어, 나이스.
우와.
야, 너네 너무 잘한다.
나이스. 야호!
얘들아.
<laughs>
아니, 이런 게 있다 하면 뭐가 나온다는 거 아니야?
이게 뭐야? 엘사?
어, 문이다.
열려?
근데 우리 밸브 잠그라 그랬는데 밸브 하나도 안 잠궜잖아.
요거다, 요거. 요거, 요거.
어, 오, 이렇게 끝에 하나씩
오는 길,
오!
있구나.
오는 길에 몇 개가 더 있었나?
몰라.
어?
아! 왜? 어, 문 열린다.
오? 얘들아, 입구마다 알파벳이
어?
야, 괴물 소리 들려.
적혀 있는데.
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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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얘들아, 숨어 숨어 숨어.
나, 나, 나도 들어갈래. 나도 들어갈래.
이런 식이야. 저리 가!
안에 있는 애들이 어그로 좀 끌어보자.
너를 죽여버릴 거야. 죽여버릴 거야.
야, 내가 붕대가 있어. 너를 살려줄 수 있다고. <laughs>
야야, 저기 안에 있나 보다. 괴물 소리 들린다. 아, 미안.
<laughs> 진짜 미치겠다고. <laughs>
얘들아, 내가 괴물을 데리고 있을게.
걔네 갔는데?
아, 갔어?
어.
어?
야, 다시 온다!
이건 누구야?
왜?
홍시 때문에 길막돼서 캐비닛에서 못 나가.
야, 나도 이거 어쩔 수가 없어. 내가 못 움직여.
야, 움직여. 이 굼벵이야. 굼벵이야, 움직여. 꿈틀꿈틀해. 야, 꿈틀꿈틀해. <laughs> 비키야.
야!
야, 굼벵이, 비키야.
야! 너 지금 네.
굼벵이. 에, 에, 에.
생각해.
비키야, 비키야, <laughs> 비키야. 아, 비키야.
야, 이거 어떡하냐?
어, 이렇게?
좋아 보인다. 나도 외로워, 얘들아. 내가 괴물을 데리고 있어. 내 앞에 괴물이 있어. 나 누워있어.
그래서 내가 안을 들어가 봤거든?
응.
근데 뭐가 없던데?
야, 문 밖에 있어, 문 밖에 있어. 문 열지 마, 문 열지 마.
열 열어버렸는데?
아니야, 이거 여는 만큼 열리는 게 아니네.
아,
도망가!
저거 열면 시작이네.
여기가 어딘데?
너 똑똑하다. 너 이런 게임 잘하는구나.
아니지? 아니, 나도 몰라. 나도 숨겨진 재능을 찾았어.
내가 망볼게. 돌려.
아,
아니, 밸브를 어? 이건가 보다. 어, 이게 뭐지? 무슨 힌트가 있는 건가? 일곱 시, 열 시? 어? 야, 이거 시간 같아.
얘들아.
C가 일곱 시고 B가 열 시야.
야, 여기 하나 더 열어야 돼. 가자. 홍신아.
그래, 홍신아?
아!
튀자, 튀자.
칠, 삼, 칠.
달라야.
여기 넷이야. 새로운 곳.
됐다. 가자.
어!
어.
가자.
어디야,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 열리는 것 같아. 얘들아, 어디 갔니? 얘들아? 어?
얘들아? 아니, 갑자기 사라진다고? 에? 아, 몰라, 일단 가. 엘리베이터다! 네 명 살아있다는 건가? 얘들아!
야, 소리를 꽤 질렀어야지. 다른 곳에 갔었잖아.
어디 갔었어?
우리 처음에 왔던 곳에 갔어.
바보 아니야, 이것들아.
너무 무서워.
문이 열리고 있는데 거길 왜 가냐고.
오, 얘들아!
와.
얘들아.
야, 진짜 방금 꾸알라가 너무 대견했잖니.
얘들아!
전기 캐비닛을 찾아서 전원
장난 아니었.
어.
끄기래.
어,
가자.
전기 캐비닛? 전국 전기 캐비닛.
여기 뭐 있다. 얘들아, 여기 뭐 있어.
뭐야?
영?
티비다.
저쪽에.
어, 여기 칠.
어, 삼!
어, 여기 삼.
이 말해. 나 하나
영칠삼구?
어? 됐어. 영, 삼, 칠. 어, 어, 영, 칠, 삼, 구가 아니야. 영, 삼, 칠. 어쨌든 나 이거. Help me. 아, 흰색, 민트색, 연두색, 파란색.
그러면 삼, 영, 칠, 오.
어,
오!
와!
오!
나이스.
와! 브레인 완전 홍시잖아.
이거는 왜 끄지?
야, 스캔, 스캔하니까 바닥에 점점 점점 생기면서
와, 이게 뭐야?
와, 뭐야?
너희가 보여.
와!
너희가 노란색으로.
와! 야, 빨간색 길이 있는데?
가볼게, 빨간색 길로.
응.
야, 이거 피해야 되나 보다.
아닌가 봐.
야, 여기 끝에 누르는 버튼이 있어. 눌렀어?
나도 눌렀어. 야, 신기하다.
이건 뭘까? 어, 파란 선 뭐야, 이거?
따라가 볼까? 버튼이다.
버튼 눌렀어.
어떻게 눌러?
야, 여기 안에 괴물이 갇혀있어.
아, 여기 괴물들이 갇혀있네.
여기 들어가야 되나 봐.
불쌍하다. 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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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을 끼고 돌면 찾겠지? 어, 길, 길, 길! 나, 나 좀 적성이 있을지도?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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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길, 길! 어, 야호!
드디어!
얘들아!
후후! 후후! 가보자고.
아, 오른쪽 먼저 가봐도 돼?
그래, 따라갈게.
어, 우리, 어, 이번엔 그냥 출구 찾기네?
뭐지? 와.
넌 정말 브레인이야.
아, 언제까지 올라가, 이거.
와, 드디어.
일로.
누가 떨어진다?
뭐야?
이것도 뭐.
뭐야?
빨간색 하나, 둘, 셋, 넷, 다, 여.
개수 세야 되나 봐.
응.
열하나로 해봐. 저거 세 개. 오, 열하나. 야?
와.
뭐야? 내
야호!
누가, 누가 이렇게 숫자를 잘 세?
좋다잉. 됐다.
떴다.
헉!
야, 이거 뭐냐?
아,
이건,
뭔 상황이야?
나 왜 저래.
얘들아, 이건 너무너무 무서워.
야, 달려! 이게 뭔데?
나도.
야, 막힌 길이야!
어디, 어딘데, 어딘데?
온다, 온다, 온다. 파란색 key card가 필요하다고?
야, 이거 나가는 길 표시를 따라가는 건가 봐.
아.
야, key card 찾았어, key card 찾았어. 토랑아, 어디? 어딘지 알아?
어떡해.
아! 죽었어! 얘들아, 내가 key card 찾았어.
야, 이제.
가자, 가자. key card가 이런 선반에 있어. 아, 카드키 어디서 봤지, 아까? 아, 위치가 바뀌나 봐.
얘들아, 얘들아, 나랑 몇 명이 남아서 어그로를 까고 나랑 나머지 애들이 빨리 가서 카드키를 찾아.
달리면서 그래, 달리면서. 야, 카드키 찾았어! 카드키 찾았어!
가자, 가자, 가자.
내 뒤에 누구 오나?
뭐야? 뭐야? 왜 다시 여기야? 뭔데? 야, 막다른 길이야, 막다른 길이야. 아!
아, 파란색 key card 또 필요해. 아, 이걸 어떻게 해. <laughs> 야, 몇 번을 찾는 거야?
아, 너무 어려워.
야, 야!
아유.
아.
얘들아? 여긴가?
중간, 중간.
야야! 안 돼. 아. 개망이네, 진짜로. 에이.
어, 엿됐네. 저한테 오세요. 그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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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오세요. 그래요. 나한테 오세요. 그래요. 나한테 오세요. 그래요. 나한테 오세요. 나한테 오세요. 나한테 오세요. 그래요. 그래요. 나한테 오세요. 그래요.
씨. 아, 진짜 미치겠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기합으로 이겨내!
내 뒤에 있었어, 내 뒤에 있었어, 내 뒤에 있었어.
미안하다.
얘들아, 그냥 너희가 탈출해. 내가 최대한 시간 끌게.
내가 어그로 끌게, 얘들아. 내가 어그로 끌게.
아유.
그러지, 그러지.
이겨냈다.
와!
이겨냈다고.
아, 미쳤다.
와. 담비야, 장하다, 장해.